네, 오늘도 우리 어, 또 특새 사순절 우리가 이 주차, 예, 이 주차를 마감하면서 또 오늘 새벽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어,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무엇이냐면 지금 어, 그, 그 보지 못하는 자를 고친, 예, 그 증거를 이제 계속 신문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사람을 부른 건 두 번째고요. 지금 그 바리새인들이 도, 도대체 이제 믿을 수가 없어서 이제 계속 신문을 하는데요. 어, 십팔 절에, 어, 십오 절에 보면 먼저 맹인을 불러서 이게 어떻게 됐냐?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를 이제 고쳐줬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니까 부모님을 불러요. 어, 이 사람이랑 이제 말이 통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 부모를 불러요. 이 사람이 참말이냐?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이 또 대답을 하고, 부모님이 대답을 하되 저 밑에 부모님이 아이 나 몰라요. 그 아들한테 직접 물어봐요. 이제 그랬어요. 예, 그래서 그 아들이 또 다시 이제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사 절에 또 다시 불러서 이제 맹인을 부릅니다. 왜 자꾸 자꾸 이제 불러서 왜 자꾸 이렇게 신문을 할까요? 예, 왜 그럴까요? 왜 자꾸 그냥 이렇게 또 불러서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예, 그러니까 지금 이 맹인이 뭐라고 합니까? 아니, 왜 내가 말했는데 믿지도 않을 거면서 왜 자꾸 나한테 물어봐요? 당신도 하나님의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예, 그래도 그들은 믿지 않는 거예요. 근데 왜 자꾸 물어볼까요? 이게 어, 믿어지지는 않지, 아니 이게 믿고 싶지는 않은데 뭔가 자꾸 믿어지는 거죠. 예, 내가 믿고 싶지는 않은데, 그러니까 나의 그냥 눈에, 어, 믿고, 믿고 싶지는 않은데 뭔가 자꾸 믿어져서, 아니면 어, 내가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그것을, 그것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고 확증하기 위해서 계속 캐묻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 가만히 보면 우리가 어떠한 사건이 빵 터지고 터지게 되면 이제 그 사건을 우리가 판결을 할 때 이게 뭐 그러니까 어떤 사건에 뭐 이 사람이 가해자다, 이 사람이 피해자다, 이 사람이 가해자다, 이 사람이 피해자다, 그러한 그 재판을 두고 우리가, 어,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물증이 있고 심증이 있습니다. 심증은 내 마음속으로 어, 생각하는 거죠. 분명히 이 사람이 범, 어, 범죄자일 거야. 분명히 이 사람일 거야. 이 사람은 억울한 사람일 거야 라는 심증이 있어요. 근데 증거를 다 대보니까 어, 이 사람이 범죄자라는 그러한 증거, 물증이 더 많아요. 예, 나에게는 심증이 있고 어, 이 사람에게는 물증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재판에서 심증이 이깁니까? 물증이 이깁니까?
물증이 무조건 이깁니다. 아무리 심증이 확정, 확정되고 아무리 내가 막 아 진짜 봤다니까요. 그래서 증거가 뭔데요? 아, 나 진짜 봤는데, 아, 나, 아, 나 진짜 봤는데, 아, 그런데 이 사람은 어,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이거 있어요. 이거 이거 한번 보세요 하고 봤는데 거기 막 다 녹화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무조건 심증이 이깁니다. 지금 이 어, 눈 멀었던 자가 눈뜬 어, 이, 이 맹인과 그리고 그, 그를 신문하는 이 사람에 보면 어, 바리새인들은 심증은 가득해요. 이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게 틀림없다는 그 심증이 가득해요. 막 모세가 있는데 어떻게 이 사람이 어디서부터 나는 모세가 온 줄 아는데 이 사람은 내가 알지도 못한다 막 그러면서 그 심증이 가득해요. 근데 이, 이 물증을 갖고 있는 예, 이 사람은 아주 대답이 간단해요. 이십오 절 말씀 보면 대답하되 어, 나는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는 못하겠는데 내가 한 가지 확실히 아는 건 내가 맹인이었다가 지금은 보는 그것이다. 아, 내가 모르겠는데 어, 한 가지 확실한 건 난 옛날 평생 나면서부터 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지금 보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이 사람은 어, 이것을 통해서 이 능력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찾아가고 있어요. 오늘 눈앞에 보여진 이 현상 속에서 아, 그럼 이 열매는 어디서부터 그 출처가 어디인지를 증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맹인이 하는 말은 야, 내가 성경에 대해서 다 들어보았어도 야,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을 고쳐줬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당신은 있어요? 야, 이게 그러면 마귀에서부터 난 능력이겠습니까? 하늘에서 온 능력이겠습니까? 확실한 어, 물증이 있는데 그 심증이 있는 사람들은 그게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피어난 그러한 의심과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러한 심증들이 눈에 보여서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주님의 능력을 우리가 무시하고 우리가 그것을 짓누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요즘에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영혼이 없냐고. 아, 예쁘다. <laughs> 그러면 어, 아내가 감동을 받아야 되는데 어, 이게 어, 더 기분 나빠지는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왜 그럽니까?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이 남자가 나를 정말 사랑해 준다는 믿음이 없어서. 예? 그 마음의 믿음이 있으면 대충 말해도 야, 진짜 이 남자는 나를 믿어주는구나. 야, 진짜 이 남자는 나를 사랑해 주는구나. 우리가 그냥 대충 말해도 그래 그렇게 알아듣는데 아무리 정성스럽게 말해도 아니야, 진짜야, 나 진짜 너를 사랑한다니까. 치, 웃기고 있네. 뭐 뭐 뭐 뭐 또 필요한 게 있으신가 보지? 우리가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어, 크면 우리가 그 증거를 받아들이기가 어렵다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재미난 그 사실은 뭐냐면요, 어, 지금 그 아들, 이 아들의 대답과 부모의 대답이 조금 달라요. 아들은 어, 그 사람은 하늘로부터 난 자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어서 계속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엄마를 아, 그 엄마인지 아빠인지 부모를 불러요. 그의 부모를 불렀는데 어, 야, 그 사, 이 사람이 어, 맹인으로 났다는 걸 그 어떻게 네가 보냐? 그러니까 조금 애매하게 대답을 해요. 뭐라고 하냐면 이십 어, 어제 본문인데요. 이십일 절, 이십 절부터 보시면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내가 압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 누가 그 눈을 뜨게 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에게 가서 물어보세요. 그래요. 엄마가 아니 부모님이 어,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겠죠. 근데 왜 모른다고 했냐면 그 밑에 이유가 나왔어요. 이십이 절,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그 누구인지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 시인하는 자를 출교하기로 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출교의 의미는 그 밑에 이제 큐티책 밑에 설명이 나와 있어요. 회당에서 내, 내쫓다라는 뜻으로 단지 회당 모임 참석을 불허하는 정도가 아니라 사람들과의 교제 금지, 물건 매매 금지 등 사회적 고립을 의미하는 아주 무거운 처벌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믿고 시인하는 사람이 누구든지 그 사람을 출교시킬 거라는 그 두려움에 부정할 수는 없지만 애매한 대답을 해요. 그 뒤에 바로 그 맹인을 다시 두 번째 불러서 세워서 또 묻거든요. 근데 그 맹인은 명확하게 이야기해요. 저는 여기서 좀 많은 물음표가 떴어요. 왜냐? 여러분, 이 맹인 몇 살일까요? 느낌상 몇 살 될 것 같습니까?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어, 부모님 계시니까 예, 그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십 대. 이 사람의 말투나 그 바리새인들 앞에 이게 대하는 태도를 보면 십 대는 아닌 것 같아요. 이십 대. 오, 당돌한 이십 대네요. 어, 좋아요. 내리시고 삼십 대. 예, 삼십 대 이상. 예, 삼십 대 이상. 어, 정확히 나이는 나와 있지 않아서 저도 이제 정확히 알지는 못하는데 어떠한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 나이가 사십이 되었다는 말이 있어요. 근데 어, 뭐 이렇게 뭐 어디에 이렇게 근거가 없어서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아무튼 이렇게 어린 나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길에 가시다가 그 맹인을 불렀다는 것은 여러분 무조건 이 맹인 이러, 이러한 이천 년 전에 이러한 존재는 그냥 아무 일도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그냥 인간 대접도 받지 못하는 그러한 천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죠. 자, 그렇다면 이 사람이 그 기구한 인생 속에 모든 사람들의 상처와 정말 어렵고 누구 앞에서 당당히 말해본 적 없고 누구 앞에서 나의 생각을 어, 나의 생각을 이렇게, 이렇게 표현해 본 적이 없었을 거예요.
반면 이 부모님은 이 아들이 뭐 삼십이면 오십이나 육십이 됐을 거고 사십이면 어 육십이나 칠십이 됐을 건데 이제 살 날이 멀지 않았는데 굉장히 눈치를 많이 봐요. 그래서 내가 소신껏 말을 하지 못해요. 여러분, 내 아들이 평생 눈 멀었다가 눈을 뜨면 아들이 기쁠까요? 어, 어, 부모님이 기쁠까요? 여러분, 누가 더 많이 자랑할 것 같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내가 상 받았을 때 자랑을 많이 하나, 내 자식이 상 받았을 때 자랑을 많이 하나. 여러분, 내가 상 받고 자랑, 자, 자랑하면요 돌 맞습니다. <laughs> 야, 봤냐? 야, 이번에 일 등 내가 했잖아. 아, 나 진짜 아, 야, 이 등 하고 싶은데 아, 어쩔 수 없이. 야, 그거 어렵냐? 시험이 뭐가 어려워? 그냥 그냥 풀면 되지. 여러분, 그러면 돌 맞습니다. 근데 내 자식이 일 등 했다는 걸 부모님이 그만 좀 하라고, 그만 좀 하라고, 그래도 한 두세 사람만 모이면 내 아들이 일 등 했다고, 이번에 그 어려운 시험에서 일 등 했다고, 이번에 수능이 계속 이야기해요. 근데 이 경우는 왜 반대가 되었냐는 거예요. 아마 말리고 말리고 말려도 부모님은 더 자랑을 했었어야 정상 아닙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날이 누가 더 많습니까? 자, 이, 이 평생을 못 보고 살던 사람이 이제 보게 된 그 사람이 이제 앞으로 살아갈 날이 훨씬 많다면 부모라면 뭐라고 해야 됩니까? 야, 모든 어, 출교는 내가 당할게. 너는 그냥 모른다 그래. 어, 내가 다 업고 내가 갈게 라고 해야 정상적인 부모님 아닙니까? 근데 이 부모님은 저는 모르겠어요. 쟤한테 물어봐요. <laughs> 그래놓고 아들은 앞으로 살아갈 날이 많은데, 예, 그런데 이제 당당하게 이야기해요. 당신들이 지금 그 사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제자가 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막 욕을 해요. 그들이 욕을 하면서 이르되, 야, 우리는 어, 너는 그 사람의 제자지만 우리는 모세의 제자야. 왜요? 이 사람들은 왜 이 바리새인들은 인정할 수가 없습니까? 내가 인정하는 순간 나 역시 출교를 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또 다른 질문, 물음표가 던져져요. 왜 그럼 이 사람은 출교당할 거 뻔히 알면서 나의 부모님도 그렇게 눈치 보면서 대답도 제대로 못하는데 어, 왜 이렇게 당당하게 대답을 할까? 답은 이십오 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는 못하나, 그러니까 이 표적의 근원이 죄로부터 왔는지 하늘로부터 왔는지 내가 그것을 알지 못하나 한 가지 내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은 보는 그것이다.
이, 이 맹인이었던 사람이 내가 이 세상과 사회 속에서 내가 버림받을 수 있고 출교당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그 많은 바리새인들 앞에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까? 딱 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면 충분합니다. 내가 세상에 짓눌려서 많은 사람들의 공격과 많은 사람들의 비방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명할 수 있는 그 한 가지의 이유만 있으면요, 우리는 이 신앙생활, 내 인생 모든 것들을 걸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그 한 가지가 있으십니까? 어느 누가 나에게 이야기해도, 어느 누가 나에게 묻고 따져도 내가 흔들리지 않는 그 한 가지의 이유. 그러면 나의 믿음이 왜 이렇게 흔들릴까요? 이랬다 저랬다 저랬다 이랬다 믿었다가 주님 진짜 최고였다가 아 주님 진짜 살아계시냐면 왜 그럴까요? 어쩌면 나에게 나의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 다시 말해 내가 옛사람이었다가 이제 새 사람이 된 것, 본문 말씀대로 따르라면 내가 밤으로 살아갔다가 이제 낮으로 살아가는 사람, 내가 어두웠다가 이제 보는 사람, 내가 그 영적인 세계와 그 구원에 대한 확신을 내가 보지 못했던 사람이었지만 내가 명확히 보는 그 한 가지. 여러분, 그 한 가지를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놓길 소망합니다. 제가 여기까지 말씀을 준비해 놓고 마침표를 딱 찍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 한 가지의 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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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인이, 증거가 무엇일까? 나에게 무엇일까? 많은 사건들이 차라락 차라락 지나가더라고요. 어떠한 사건을 나눌까? <laughs> 어떠한 사건을 내가 이렇게 나눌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가장 확실한 사건이 뭔지 아십니까? 예? 장충만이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것 자체가 가장 확실한 한 가지더라고요. 저는 어, 앞서 말씀드렸지만 어, 이게 저는 목사님 아들이라는 것이 굉장히 싫었습니다. 예, 그냥 그 뭐 오만 책임감을 다 짊어지고 살았기 때문에 힘든 것도 있었지만 어, 제가 이제 조금 중학교 이제 일, 이, 삼 학년 때 이제 내, 내 생각과 머리가 좀 커질 때 그때 이러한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천국과 지옥이 있을까? 진짜 하늘나라가 있을까? 그게 굉장히 저한테는 큰 중요한 이슈였어요. 왜냐면 내가 천국 가냐 지옥 가냐 그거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문제였고, 가장 첫 번째 큰 문제는 우리 아빠가 점점점 유명해지시는데 진짜 천국과 지옥이 없으면 우리 아빠는 사기꾼인 거예요.
예, 유명한 사기꾼, 전국적인 사기꾼, 희대의 사기꾼. 어, 어떡하지? 저는 그거를 감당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럼 너는 저는 사기꾼의 자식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자연적으로. 아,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 질문을 계속 던졌어요. 진짜 사후세계는 있을까? 진짜 천국과 지옥이 있을까? 어, 게다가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한창 이 방황하던 그 청소년기를 살아갈 때까지만 해도 저는 죽어도 목사님이 되지 않겠다고 저는 다짐하고 확신하고 이렇게 막 증거하고 선포했거든요. 난 절대 저 길을 가지 않을 것이다. 이 목사님 자녀로서 살아가는 스트레스는 내 대에서 그쳐야 된다 라고 저는 이제 이야기했었거든요. 그래서 마치 평생 목사님이 되지 않을 것과 같은 그러한 삶을 이제 살았죠. 몰래 몰래 은밀하게. 그래서 제가 중학교 때 어울리던 친구들은 완전 이, 이 세상 속에서 그 날라리 그 비행 청소년들, 그리고 제가 교회에서 또 만나는 친구들은 정말 얘는 죽어도 얘는 죄를 짓지 않을 것 같은 정말 착한 아이들. 그러니까 얼굴만 봐도 알고 옷만 봐도 알고 그냥 그 표정만 봐도 알아요. 세상의 모든 스트레스를 짊어지고 사는 아이들과, 그리고 항상 모든 것들을 주님께 감사를 하는 아이들과, 저는 얘네 둘이 어, 평생 안 만나게 될 줄 알았습니다. 평생 안 만나게 될 줄 알았는데 세상에 중학생이 지나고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교에 가니까 다 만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어떤 신학교에 온 친구가 있어가지고 어, 야 어쩌고 어쩌고 하다가 어, 이거 그, 그 제 중학교 때 친구를 다 아는 거예요. 야, 뭐, 뭐 이야기하다가 너 충만이 어떡하냐, 너 충만이 어떡하냐고, 야 충만이가 뭐 내가 못된 거는 충만이한테 다 배웠다고. 아, 도대체 난 가르쳐 준 적이 없는데 다 배웠다 그래요. 그래서 어 그러냐고. 그래서 그 얘기를 저한테 이야기를 딱 해가지고 제가 그 다음부터 그 친구랑 별로 안 친하게 지냅니다. <laughs> 무슨 얘기를 어떻게 들었는지 궁금해가지고 어, 다 만나게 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어 이제 했던 이야기가 제가 그 그래서 제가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어 옛날 그 친구들을 잘 안 만나요. 지금까지도 잘 안 만나요. 근데 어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이제 우연히 만났어요. 제 중학교 때 친구를. 그래서 어, 어떻게 지내냐, 뭐 잘 지내냐, 뭐 어떻게 뭐 뭐 했냐 그러면서 야 너 누구랑 연락하냐, 누구랑 연락하냐, 누구랑 연락하냐. 나는 하나도 연락 안 한다고. 그래서 너는 어떻게 하냐고 그러니까 야 누구는 뭐가 됐고 누구는 뭐가 됐고 하는데 와 진짜 막 예상을 빗나가는 막 되게 막 우락부락하고 막 그랬던 친구 있어요. 막 툴툴거리고. 근데 걔가 막 미용사를 한대요. <laughs> 막 어, 야 대박, 어떻게 그런 애가 미용사가 됐어. 막 그래서 막 어, 대박 대박 하고 있는데 야 무엇보다도 네가 목사 된 것보다 센 건 없어. 천하의 장충만이 목사가 되었다고. 그거보다 센 게 없대요. 어, 어느 정도 인정을 합니다. 근데 제가 새 사람으로서, 이전에는 맹인으로서 살아가다가 지금은 보는 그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가장 확실한 증거, 제가 나눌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증거는요, 항상 숨길 원하고 항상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 어두움, 그, 그 어두운 곳 밤을 헤매이고 그곳을 향해 가던 그곳으로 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으로부터 나는 자유함을 달라고 외쳤던 제가 어두운 세상 속에서 항상 빛을 이야기하고 빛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만큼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가장 확실한 증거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빛이 한 줄기가 있습니다. 그 한 줄기의 빛을 계속 따라가면 반드시 태양을 만납니다. 그러면 나의 믿음과 나의 신앙도요, 한 줄기의 빛이 보이면 그 빛을 향해 계속 나아가면 반드시 그곳엔 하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희망, 그 한 줄기의 빛을 보며 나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에게 있어서 그 한 가지의 고백은 무엇인가? 여러분, 나에게 그 한 가지의 고백이 있다면 내가 이전에 아무리 어둠 속에 살고 내가 아무리 맹인처럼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그런 옛 사람일지라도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지금 새 사람이 되어 낮을, 낮을 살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주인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하루 종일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과연 그 한 가지는 무엇인가? 나를 천국으로 이끌어 주시는 그 주님의 이끄심은 무엇인가? 내가 이것 고백하면 세상적으로 더 손가락질을 당하고 내가 그 더 어려운 일을 당할 수 있을지 몰라도 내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 사실, 그것은 무엇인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혹 내가 믿음을 지키느라 버림받은 사람이 있다면, 오늘 본문 말씀 삼십오 절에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내셨다 하는 말을 듣고 결국 쫓겨나요. 쫓아내셨다는 말을 예수님이 듣고 예수님이 또 그를 찾아가서 만나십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구원의 확신을 심어주시죠. 자, 여러분, 예수님은 그러한 분이에요. 우리는 믿음을 지키는 이유로 이렇게 저렇게 어렵고, 예를 들어 뭐, 뭐 승진해서 조금 누락될 수도 있고, 혹은 내가 어려움에 부도를 당할 수도 있고, 실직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내가 어, 학교 시험에서 떨어질 수도 있지만, 우리가 믿음을 굳게 지키는 그 사람 가운데 예수님의 찾아오심의 위로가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이 말씀을 보는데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여덟 가지 팔복의 마지막 복이 무엇입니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그에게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의를 위해서 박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 그 좁은 길을 향해 천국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복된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주님을 믿는 것이 그 믿는 명확한 이유, 명확한 사실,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하루 동안 내가 돌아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 새벽에 이렇게 눈을 떠서 예배를 드리는 것, 그리고 내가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또 하나의 소망과 다시 무너져가는 이 세상과 그 모든 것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우리가 새로운 희망과 또 무너져가는 교회의 모습을 보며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일어나고 있는 하나의 소망을 바라보는 이유는 무엇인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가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이러한 명확한 체험이, 체험을 간접적으로 경험했던 이 맹인의 부모는 내가 출교가 두려워 그 대답을 회피하지만 나에게 그런 확실한 증거가 있었던 그 사람은 이 사실을 감출 수도 없고 그 사실을 왜곡할 수도 없는 그러한 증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이 세상에 필요한 것은 그 부모와 같이 회피하는 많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하나님은, 예수님은 나의 구주가 되시고 나는 그로 말미암아 맹인이었던 삶, 어두움의 삶, 옛 사람으로부터 새 사람이 되었음을 증명할 수 있는 그 한 사람이 이 시대에는 필요함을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 새벽 제단을 쌓는 우리가 바로 이 맹인과 같은 그 한 사람이 되길 소원합니다. 환경에 의해서, 세상 사람들에 의해서, 주변 환경에 의해서 우리가 시시각각 변하는 그러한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모든 환경 속에서 세상이 우리를 둘러싸 에워쌀지라도, 어, 군대가 우리를 에워쌀지라도 우리가 담대함으로 선포할 수 있는 그 한 사람, 그 증인이 되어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정말 그 주님의 소명을 이루어낼 수 있는 우리 세종중문의 모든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